뭉쳐야 산다. 조금이라도 벌어라. 대형마트와의 전쟁. 혼자서 힘들다면 이제 중소마트의 연합군 마트통을 실행하라. 중소마트 전통시장이 뭉치면 매출은 쑥쑥, 소비자의 혜택은 풍성. 대형마트와의 전쟁. 이제 중소마트 전통시장이 뭉쳤습니다. 현명한 중소상인이 돈 버는 온라인 마케팅. 마트통을 설치하면 실시간으로 매출이 쑥쑥 오릅니다. 가장 싸게 가장 빠르게 실시간 온라인으로 내 가게 상품이 자동으로 등록됩니다. GPS 기반으로 가장 가까운 마트와 소비자가 연결. 소비자의 믿음은 올라가고 매출도 함께 올라갑니다. 소비자와의 거리 2km 이내 가장 빠르게 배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신속한 배달로 소비자의 만족은 쑥쑥 올라갑니다.
여러분, 지난 20년 동안 동네 마트 포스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항상 생각했습니다. 대형마트와의 경쟁에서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누구나 편리하게 스마트폰으로 어플만 다운받으면 온라인 마케팅을 할 수 있습니다. 중소마트의 연합군 마트통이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마트통이 여러분의 매출을 책임집니다.